할렐루야. 오늘 2026년 새해 첫 새벽에 만난 하나님 오신 여러분들 예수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여러분의 인생 가운데 2026년이 정말 최고의 한 해가 될 수 있는 그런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새해를 맞이하여 드리는 새벽에 만나는 하나님의 첫 시간입니다. 여전히 이 시간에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을 주실 때 우리 안에 넘치는 은혜와 기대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열왕기하 5장입니다. 1절에서 8절까지의 말씀을 같이 나누겠습니다. 열왕기하 5장 1절에서 8절입니다. 아람 왕의 군대 장관 나아만은 그의 주인 앞에서 크고 존귀한 자니 이는 여호와께서 전에 그에게 아람을 구원하게 하셨습니다. 그는 큰 용사이나 나병 환자더라. 전에 아람 사람이 떼를 지어 나가서 이스라엘 땅에서 어린 소녀 하나를 사로잡으매 그가 나아만의 아내에게 수종들더니 그의 여주인에게 이르되 우리 주인이 사마리아에 계신 선지자 앞에 계셨으면 좋겠나이다. 그가 그 나병을 고치리이다 하는지라. 나아만이 들어가서 그의 주인께 아뢰어 이르되 이스라엘 땅에서 온 소녀의 말이 이러이러하더이다 하니 아람 왕이 이르되 갈지어다. 이제 내가 이스라엘 왕에게 글을 보내리라 하더라. 나아만이 곧 떠날새 은 10달란트와 금 6,000개와 의복 10개를 가지고 가서 이스라엘 왕에게 그 글을 전하니 일렀을 때 내가 내 신하 나아만을 당신에게 보내오니 이 글이 당신에게 이르거든 당신은 그의 나병을 고쳐주소서 하였더라. 이스라엘 왕이 그 글을 읽고 자기 옷을 찢으며 이르되 내가 사람을 죽이고 살리는 하나님이냐? 그가 어찌하여 사람을 내게로 보내 그의 나병을 고치라 하느냐? 너희는 깊이 생각하고 저 왕이 틈을 타서 나와 더불어 시비하려 함인 줄 알라 하니라. 하나님의 사람 엘리사가 이스라엘 왕이 자기 옷을 찢었다 함을 듣고 왕에게 보내 이르되 왕이 어찌하여 옷을 찢었나이까? 그 사람을 내게로 오게 하소서. 그가 이스라엘 중에 선지자가 있는 줄 알리이다 하니라. 아멘. 위기가 곧 기회일 때가 있습니다. 처음에는 패닉이 됐는데 시간이 좀 지나다 보니까 아, 이게 기회구나라고 생각되는 때가 있었습니다. 제가 그 얘기를 들은 건 우리가 팬데믹 때죠. 팬데믹 때 그때 자동차 뭐 이런 시장이 꽁꽁 처음에 얼어붙었습니다. 그런데 나중에 이제 생산 라인이 잘 되지 않고 차가 좀 품귀해지니까 가격이 그렇게 많이 올랐나 보더라고요. 그래서 자동차 가격이 많이 오르니까 뭐 딜러샵 이런 데서는 한 대 팔면 뭐 프리미엄까지 거기다가 또 올려가지고 뭐 몇천 불에서 뭐 이렇게 아주 평소보다 훨씬 큰 이득을 얻었다는 그런 얘기를 들었습니다.
팬데믹이 처음에는 패닉이 됐지만 가만히 보니 또 기회가 되기도 하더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 앞에 있는 절망과 같이 보이는 상황이 우리에게 또 다른 기회가 될 수도 있다는 것을 우리가 종종 느끼게 됩니다. 챗GPT 알트먼이라는 사람이 말하죠. AI 시대가 오면 사람들의 일자리 다 뺏길 거라고 말하지만 왜 그렇게만 생각하느냐? AI 시대에 오히려 정말 돈 벌 기회가 많을 것이다. 그러니 그 공간을 찾아보라라고 이야기하는데 진짜 그렇더라고요. AI 기술로 유튜브나 그런 내용들을 하루에 몇십 개, 몇백 개, 몇천 개를 찍어서 올려내니까 수익을 어마어마하게 가져가는 사람도 나타나더라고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다 끝났다고 할 때가 오히려 기회가 될 때가 있다는 겁니다. 오늘 아람이라는 나라에 군대 장관인 나아만이 등장합니다. 군대 장관은 왕 다음으로 거의 높은 지위에 있죠. 왜냐하면 군대 장관이기 때문에 엄청난 힘이 있습니다. 근데 그 사람은 아람 왕으로부터 신뢰를 받던 사람입니다. 2인자 중에 2인자죠. 문제는 그 사람이 나병에 걸렸다는 겁니다. 불치의 병입니다. 낫지를 못합니다. 아무리 권세를 다 가져도 낫지 못하는 그 병으로 결국에는 몸이 다 녹아내려 죽을 겁니다. 그런데 그 집에 히브리 소녀가 나아만의 아내의 몸쪽으로 붙잡혀 오는데 그 히브리 소녀를 그 집에서 잘 대해줬나 봐요. 그러니 그 소녀가 자기 주인에게 말합니다. 이스라엘에 가면 엘리사라는 아주 대단한 선지자가 있는데 그 사람은 나병도 다 고칩니다 라고 얘기하자 그 얘기를 듣고 솔깃해집니다. 그리고 나아만이 자기 왕에게 나아가서 그 소녀가 한 이야기를 말해주자 그 아람 왕이 그럼 당연히 네가 갔다 와야지. 내가 편지 써줄게. 그리고 그 편지를 주는데 편지는 내가 지금 보내는 내 종 나아만의 병을 이스라엘 왕 네가 좀 고쳐서 보내라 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은과 금과 의복을 같이 보냅니다. 그리고 편지는 이스라엘 왕에게 도착합니다. 그런데 그 편지를 받자 이스라엘 왕이 기겁을 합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그 편지를 보낸 아람 왕은 거기에 모든 병을 고치는 엘리사라는 사람이 있으니까 잘 봐서 고쳐달라고 보낸 것에 불과할 수 있지만 그 편지를 받는 이스라엘 왕은 어떻겠습니까? 내가 무슨 수로 나병을 고치냐? 이거 죽었구나. 왜냐하면 아람 왕이 이스라엘보다 훨씬 강력한 나라인데 이걸 빌미로 내가 나아만의 병을 못 고친다 그러면 내 명령 거부해라고 하면서 공격하려고 지금 기회를 엿본 것 아니냐. 그러면서 절망해서 자기 옷을 찢고 완전히 무너져 내려있는 상태입니다.
여러분도 그럴 수 있죠. 그 상황이면. 저도 그럴 수 있습니다. 정말 난감하죠. 그런데 이 소식이 엘리사에게 들립니다. 그리고 엘리사는 와서 이야기합니다. 오늘 본문의 8절에 보니까 하나님의 사람 엘리사가 이스라엘 왕이 자기 옷을 찢었다함을 듣고 왕에게 보내 이르되 왕이 어찌하여 옷을 찢었나이까? 그 사람을 내게로 오게 하소서. 그가 이스라엘 중에 선지자가 있는 줄 알리이다 하니라. 말이 안 되는 상황인데 엘리사는 그 사람 나한테 보내요. 내가 하나님의 선지자인 걸 보여줄 테니까 라고 그냥 아주 담대하게 이야기합니다. 똑같은 상황에서 엘리사가 하는 반응과 이스라엘 왕의 반응이 사뭇 다르죠. 이스라엘 왕은 절망해서 자기 옷을 찢고 어찌할 바를 모르는데 엘리사는 이걸 기회로 삼는 겁니다. 하나님의 능력을 보여줄 기회지 나한테 보내십시오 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예전에 거인인 골리앗 앞에 있었던 다윗과 사울왕과 비슷하지 않습니까? 사울왕은 골리앗 앞에서 쩔쩔맵니다. 하나님을 욕보이는 그 골리앗의 소리를 다 듣고서도 아무런 행동도 못하고 아주 쫄아 있습니다. 그런데 다윗은 어찌 저렇게 이방인이 하나님의 이름을 들먹이냐면서 물맷돌 5개를 가지고 와서 그와 싸웁니다. 갑옷을 입혀줘도 거추장스럽다고 싫다고 나가서 싸워서 결국 물맷돌로 골리앗을 무너뜨립니다. 이게 다윗에게 기회가 됐죠. 결국에 사울의 눈에 드는 기회가 됐습니다. 여러분, 이건 우연이 아닙니다. 하나님을 믿음으로 소유하고 있는 사람과 하나님을 귀로만 듣고 믿음으로 소유하지 못한 사람의 차이가 여기서 나는 겁니다. 이스라엘 왕 하나님 알죠? 근데 하나님을 믿음으로 소유하고 있지 못했는데 엘리사는 하나님을 믿음으로 소유하고 있으니 기회로 삼고 그렇게 했던 겁니다. 사울왕이 하나님을 믿음으로 삼지 못하고 벌벌 떨고 있을 때 어린 다윗은 하나님을 믿음으로 삼고서 그걸 기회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냈던 겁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상황 어떻습니까? 여러분 스스로 컨트롤할 수 없습니까? 자연스럽습니다. 힘들 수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옷을 찢으며 여러분이 엎드려져서 못 일어날 것 같은 상황이어도 혹시 엘리사와 같은 담대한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 보지 않겠습니까? 2026년을 그렇게 시작해 보지 않겠습니까? 그러면 여러분에게 믿음의 능력대로 정말 놀라운 경험이 있어서 여러분의 기도와 믿음이 한껏 성장하는 2026년이 될 줄로 믿고 또 그렇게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절망을 기회로 삼았습니다. 우리도 이와 같이 절망이 기회가 되는 경험을 하나님 앞에서 할 수 있도록 담대하게 붙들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